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오버워치2가 스팀에 상륙한지 일주일이 조금 지난 지금 나름 블리자드가 이를 갈고 PVE도 만들어놓고 스팀 진출이라는 초강수까지 두었으니 그래도 예전보단 사람들의 평가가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던 제가 바보였습니다. 사실 게임이 그렇게 망가졌냐? 그건 아닙니다. 시즌6를 맞이하여 새로운 스토리도 준비하였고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영웅 숙련도 시스템을 도입하여 여러모로 캐릭터를 숙련시키는 맛도 보강하였죠. 하지만 결과는 압도적으로 부정적. 이 부정적인 결과는 사실 게임 내부의 문제라기보단 박살난 개발사의 신뢰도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오버워치가 오버워치2를 개발한다고 게임을 유기한 지 거의 4년이 지나서야 공개한 후속작은 오버워치 1과 전혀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그냥 아주 세밀한 업데이트만 해도 충분히 변경될 수 있는 상황이었죠. 거기에 오버워치 1과 가장 큰 차이점으로 언급했던 RPG 방식을 집어넣은 PvE 모드는 개발 취소 선언을 하면서 유일한 전작과의 차별점을 본인들의 손으로 박살내버렸습니다. 4년간 꾹꾹 참아왔던 유저들의 신뢰를 한순간에 박살낸 순간이었죠. 뭐 간디 빙의해서 여기까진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오버워치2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이번 업데이트의 스팀 출시와 함께 나름대로 준비한 PVE를 선보이면서 반쪽짜리라지만 약속을 지키려고 했죠. 그렇게 출시한 오버워치2의 PvE 모드 모두 클리어해본 제 입장에서는 썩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름대로 오버워치 세계관 속 여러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드디어 게임의 스토리를 제대로 게임 속에서 즐길 수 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스토리의 진행과 컷신 등의 연동이 매끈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물론 각기 임무들은 정해진 캐릭터들이 존재하여 나름대로 인물들에 몰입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마지막 미션에선 인물이 4명으로 고정되는데 옴닉 전쟁 당시 인간 진영을 학살했던 전쟁기계 바스티온, 이를 보고 발작을 일으키는 라인하르트, 그리고 이를 두둔하는 토르비욘, 이 사이에 끼어서 둘을 겨우 중재하는 딸 브리기테까지 꽤나 복잡한 인물관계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특히 바스티온을 두고 벌어지는 라인하르트와 토르비욘의 갈등을 비춰주는 등 스토리 진행면이나 구성면에서도 꽤나 큰 의의가 있었습니다.
전쟁 때 수많은 친구들을 놈들한테 잃었잖나. 이젠 가족까지 위험에 처하게 만들 셈인가?
라인하르트, 그 전쟁은 과거의 일이야. 나도 바뀌었고 얘도 바뀌었어. 유일하게 안 변한 건 자네라고.
적들의 구성이나 보스 스테이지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여러가지 기믹을 구성해 놓았으며 맵에서 벌어지는 각종 상호작용도 꽤나 인상적이었죠. 적어도 1 시절의 이벤트성 PvE 모드보다는 확실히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플레이할 때도 꽤나 재밌었었고요.
그러나 이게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개발할 만큼의 스케일을 자랑했냐 라고 물어본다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잘 만든 편인 건 맞지만 결국 공개한 타이밍이 문제죠. 이번에 공개된 PVE들을 보면 이미 오버워치2 공개 당시부터 볼 수 있었던 맵이 보였는데, 그러면 이번 임무는 출시 전부터 계속해서 개발되어 왔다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내놓은 건 조금 스케일 커진 PVE 모드였죠. 레포데에 오버워치 스킨과 모드를 입혀놓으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여기까지도 진짜 진짜 부처님 빙의해서 이해한다고 칩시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이걸 돈을 주고 팔았다는 겁니다. 네네, 알아요. 알아요. 얘네도 먹고 살아야죠. 그런데 4년 동안 게임 유기시켜놓고 당당하게 차별점으로 내세우면서 개발한 요소들은 개발 취소 선언하면서 폐기 처분해버리고 이행할 약속에 반에 반토막 낸 게임을 내놨습니다. 그것도 돈을 받고 말이죠. 그렇다고 그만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냐? 라고 물어본다면 줄창 깔 정도는 아니지만 애매하거든요. 물론 오버워치는 PVE보단 PVP 기반의 게임이다 보니 이걸 구매하지 않아도 게임을 즐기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만, 또 역설적으로 생각해보면 PVE 업데이트하기 바쁘다고 PVP는 다소 소홀한 면이 없지 않았는데 막상 까본 PVE 모드는 애매한 수준을 보여줬으니 그동안 한 게 뭐가 있냐 도대체 라며 업데이트 직무유기에 가까운 수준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이번 PVE 모드는 이런저런 논란 다 치워놓고 게임만 집중해서 본다면 꽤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벤트성이 아닌 고정형으로 스토리를 쭉 즐기기에 충분하였으며 다음 편도 예고한 만큼 앞으로 이런 식의 스토리 진행이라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물론 이게 출시하자마자 이런 방향성을 들고 온 것도 아니거니와 무료로 업데이트한 것도 아니고 괜히 이상한 RPG PVE 모드 만든다고 입만 안 털었다면 적어도 지금보단 훨씬 좋은 평가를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압도적으로 부정적이라는 평가는 이런 메이저 게임에서는 어지간해서야 정말 보기 힘든 수준인데 나름 칼을 갈고 내놓은 오버워치2의 스팀 출시는 이런 결과를 맞이해버렸습니다. 앞으로 오버워치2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 다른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지만 생각보다 오버워치2의 유저 수는 타격이 크지 않습니다. 한국 PC방에서도 꾸준히 순위권을 유지 중이며 리그도 올해 4년 만에 월드컵을 진행할 정도고요. 다만 과거에 빛이 너무 큰 탓인가 너무 짙은 어둠이 생겨버린 게 문제라면 문제겠네요. 솔직히 PVE 약속했던 모드는 밸런스가 개판이 나든 출시를 미루든 해서 어떻게든 내놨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랬다면 적어도 이런 박한 평가는 받지 않았겠죠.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